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 여호수아 18장과 19장에는 베냐민 지파, 시므온 지파, 잇사갈, 스불론, 아셀, 납달리 그리고 단 지파까지 나머지 7지파의 기업이 분배가 완결되는 장면이 나오고요. 시편 149편과 150편은 할렐루야 시편으로서 모든 민족의 모든 백성이 모든 수단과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9장에는 유다의 멸망을 예고하며 회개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마태복음 23장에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꾸짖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예레미야 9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17절부터 26절까지 읽었는데요. 함께 읽지 않았던 1절부터 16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 유다 나라를, 유다 백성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이유로 거짓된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입술로 거짓을 말하고, 그리고 이웃에게 해를 끼치며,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기를, 하나님을 알기를 거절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는 내용이 이제 1절부터 16절까지의 내용인데요. 그래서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 심판인 겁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이 그 땅에서 포로로 잡혀가고 떠나가고 죽임을 당하고 그런 비참한 일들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런 심판을 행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그거잖아요. 무슨 마음으로 대체 무엇을 원하시길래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는가? 저희 학창 시절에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지금은 안 그러지만 제가 자랄 때만 하더라도 많이 선생님들한테 맞으면서 자랐죠. 선생님들이 몽둥이를 가지고 이제 사랑의 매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때리면서 그 목표가 딱 하나예요. 그 선생님들이 원하는 목표는 시험 성적이 오르는 것. 그래서 이 아이들 시험 성적이 오르고 좋은 대학에 가고, 오직 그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이제 매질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목표가 명확합니다. 선생님들 중에 정말 사람을 때리고 싶어서 때리는 사람도 없을 것이고, 괴롭히고 싶어서 괴롭히는 사람도 없었을 겁니다. 그냥 오직 하나, 그러니까 점수가 오르면 좋겠다. 그러니까 다 그걸 느끼죠. 그러니까 그게 되는 친구들은 그 매를 맞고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을 올리는 것이고, 그게 안 되는 친구들은 너무 힘든 거예요. 그게 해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을 미워서 멸망시키는 게 절대 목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 번 택한 자신의 백성을 절대 미워서 버리지 않으세요. 그런데 너무너무너무 그냥 두고 볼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드디어 손을 드시는 겁니다. 그게 이제 심판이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망하는 그런 모양으로 귀결이 되는 건데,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는 딱 하나예요. 회개하는 것. 회개하는 것. 무엇을 회개하느냐? 이 앞부분에 말했던 거짓된 삶을 회개해라. 입술로 거짓말 말하는 것, 그리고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거부하며 살아가는 것, 그거 회개해라. 그걸 돌이켜라. 그 삶을 돌이켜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오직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걸 돌이키려면요, 왜 그렇게 사는지를 알아야죠. 왜 거짓말을 하고, 왜 이웃에게 해를 끼치고, 왜 하나님을 모르는 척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걸까? 어린아이들이 거짓말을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나쁜 짓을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악한 일들을 굉장히 잘합니다. 왜? 죄인이기 때문이죠, 사람이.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인데, 특별히 오늘 예레미야 9장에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거짓된 삶을 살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로 13절과 14절에서 이렇게 지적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거짓을 말하고 이웃에게 해를 끼치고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채 살아가는 그 근본 원인이 뭐냐? 그의 조상들이 그들에게 가르친 바알을 따르는 삶을 살려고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거다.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다 백성들이 그냥 살았습니다. 부모로부터 배웠겠죠? 뭐 할아버지 할머니로부터 배웠겠죠? 그들의 조상들로부터 배웠을 것입니다. 살아가는 방식을 배웠을 겁니다. 가나안 땅에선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 지역에서는, 이 사회에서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옳다. 이것이 너에게 유익하다. 이렇게 배우면서 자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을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느냐? 너의 조상들로부터 배운 바알을 따르는 삶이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삶의 핵심이 뭐냐? 뒤에 보면은 25절, 26절을 보면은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다 벌할 것인데, 할례 받지 못한 자들, 애굽, 유다, 애굽, 에돔, 암몬, 모압 뭐 이런 사람들과 마음에 할례 받지 못한 유다 민족과 모두 똑같다. 그래서 내가 벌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바알을 따르는 삶의 핵심이 뭐냐면은 그냥 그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최고의 목적이 되어 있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바알이라는 신 자체가 그 풍요의 산, 풍요의 신. 그러니까 그 바알이 정확하게는 그 아버지, 뭐 군주 이런 뜻인데, 이름 뜻 자체는 그게 이제 날씨를 주관하고 비를 주관하고 뭐 이런 신으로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그런 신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가 우리나라도 그 전통적인 그런 토속 그런 신앙 중에 기우제라는 게 있죠. 비가 안 오면 비 오게 해달라고, 또 비가 이제 너무 많이 오면 그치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식의 이제 뭐 성황당에 가서 기도하기도 하고, 때로는 뭐 마을 전체 모여가지고 뭐 굿을 하기도 하고 하면서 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 있는데, 사실은 그게 바알 신을 섬기는 모습과 똑같은 모습이에요. 농사가 잘 되고 풍요롭게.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가 항상 짝이 되어서 나오잖아요. 아세라는 다산의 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농경 사회를 살아갈 때는 자식을 많이 낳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야 일손이 많으니까 같이 일하고, 그래서 많은 그런 소출을 내고, 이게 삶의 이제 그런 어떤 최고의 목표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러한 삶을 똑같이 살았다. 그러니까 남을 속이는 것도 쉽게 하는 거예요. 내가 잘 먹고 잘 살아야 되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잘 사는 것보다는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더 중요하니까 일단 다른 사람들은 속여도 돼. 그들에겐 잠깐 피해가 가도 일단 내가 잘 되는 게 우선이야. 하나님 말씀이 정직하게 살아라, 안식일을 지켜라. 농경사회에 여러분 안식일, 안식년, 희년 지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거 거의 불가능한 삶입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걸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살았다가는 정말 쫄딱 망할 것 같거든요. 농사를 지어야 먹고 살 수 있는데 1년간 농사를 안 지어. 어떻게 먹고 살아요? 그 대단한 믿음이 요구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과감하게 그 말씀을 포기하는 거예요. 당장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다, 이 말씀을 버렸다, 이게 그냥 뭐 착한 일 해라, 도덕적으로 살아라, 이거를 거부했다는 그런 게 아니라 믿음으로 살기를 거부했다는 겁니다.
그냥 이 땅의 문화대로, 이 땅에서의 삶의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삶의 방식이 아니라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삶의 방식으로 살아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온 겁니까? 그 땅에 살고 있던 아모리 족속, 헷 족속 이런 사람들이 그 땅에 살아가는 삶의 방식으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그 심판의 도구로 이스라엘 백성이 사용되었던 거고, 그게 가나안 입성 때 일어났던 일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유다 민족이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땅을 정결케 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민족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들의 멸망이 아닙니다. 그들의 회개입니다. 회개. 마음의 할례. 그러니까 육신의 할례를 받고 율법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어떤 것들은 지키고, 물론 어떤 것들은 지키지 않지만 어떤 것들을 지키고 일부를 지키고 살아감으로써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안전하다, 나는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간다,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삶의 방식이 하나님의 백성다워야 한다. 비록 가나안 땅에 살고 있지만 가나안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가나안 땅에 살아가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할례받은 민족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녀들을 불러와서 곡해라, 애곡을 해라. 왜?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 가나안의 이 방식을 버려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버릴 수밖에 없도록 심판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애통해라, 슬퍼해라. 아, 지금까지 잘못 살았구나. 지금까지 우리가 엉뚱하게 살았구나. 이 삶을 버려야만 하는구나. 울며 부르짖으며 돌아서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삶을 바꿔라. 삶의 방식을 바꿔라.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의 방식으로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두 발을 붙이고 살고 있습니다. 이 땅을 떠나서 천상세계에 속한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죠. 우리는 분명히 이 세상 나라에, 특히 대한민국에, 서울에, 석관동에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지역의 문화와 삶의 모습과 이런 것들 무시할 수 없습니다. 살아가는 대로 살아가야죠. 그러나 그 가운데서 분명히 다른 모습이 나타나야 합니다. 중심이 달라야 하고 우리의 겉모습이 그 다른 중심으로 인하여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의 삶이고 모습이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곳에서 살지만 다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의 할례를 받은 그런 중심을 가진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의 방식대로 살지 않기가 무척 어려움을 먼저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땅에 살면서 가나안 사람들과 같은 삶의 방식으로 살아갔고, 하나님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심판의 칼을 드실 수밖에 없었는데, 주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을 힘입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사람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손과 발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